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 SUB TOTAL 이렇게 이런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결국에는 이 테이블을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죠. 지금 employee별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SUB TOTAL, 그 다음 employee BBB에 대한 SUB TOTAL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죠. 자, 이거를 수식으로 하겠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수식을 만들었는데 설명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제일 먼저 let이란 함수가 있는데 let은 이렇게 우리가 수식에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하듯이 할 수 있게 해주는 하나의 방법적인 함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첫 번째 인수가 뭡니까? 변수고 두 번째가 그 변수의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순차적으로 작업을 해 나간다 이거예요. 자, 여기서 제일 필수적인 거는 reduce라는 거예요. Reduce. Reduce라는 거는 뭐냐? 최종적인 의미를, 최종 결과값을 이렇게 누가적으로 해간다 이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리턴 해주고, 두 번째는 어떻게 여기까지 리턴, 세 번째는 여기까지 리턴, 네 번째는 여기까지 리턴, 이런 식으로 작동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봅시다. 차근차근 할게요. 자, 데이터 D라는 변수에다가 요 순수한 이게 뭡니까? 머리, 이 헤드를 제외한 순수한 데이터죠. E는 요게 첫 번째 employee 되겠죠. 그리고 S는 sales, 세 번째 얘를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자, U는 unique인데 요게 자, 여기서 U는 잘못됐네. 요거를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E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자, unique 해가지고 short를 인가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U는 AAA, BBB, CCC, DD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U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거죠. 이게 본 게임 reduce가 나오죠. 자, 첫 번째 인수는 초기 값이 빈 문자열이고 두 번째는 배열 U. 자, employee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거죠. 자, 세 번째 인수가 자, 람다 요게까지가 이게 세 번째 인수예요.
세 번째 인수인데 봅시다. 자, 람다에서 자, 세 개의 인수로 구성되는데 첫 번째 인수는 A, accumulator 이렇게 축적되는 거고 C는 U 배열의 현재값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U의 첫 번째는 AAA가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요 두 개의 변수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어떤 작업을 하겠다 이거죠. 요게 여기까지 다시 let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dx 해가지고 자, 요게 이제 이게 부분 그룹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employee가 AAA인 이 테이블이 되겠죠. 그걸 dx로 잡고 자, 그리고 A가 빈문자이다 이 말은 요거 처음에 A가 빈문자 요거죠. 초기값, 처음 초기값을 첫 번째다 이 말이죠. 즉 여기서는 AAA일 때 어떻게 하냐? 자, DX는 요 AA로 된 이렇게 employee 이 집합이죠. 테이블. 거기다가 요 뒤에 요걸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넣어준 거고, 자, 첫 번째는 total하고 요거는 그 개수고, 요거 뭡니까? sum이죠. 합계. 자, 이렇게 해주고, 자, A가 빈문자를 아닐 때, 즉 이 말은 두 번째부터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두 번째 여기서 A는 누적되는 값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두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구성했다 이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데, 요게 메인 핵심 아이디어고, 여러분들이 뭐 employee item 이런 항목도 있을 거죠. 이게 그룹을 하는 게 employee item으로도 이렇게 복잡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요걸 이해하면 그런 것들까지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좀 아쉬운 게 제목행이 없죠. 제목행이 없으면은 여기 해볼까요? 여기다가 Alt Enter H에다가 뭘 해주면 될까요? 요거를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A1부터 E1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뭘로 받을까요? 이거를 R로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되죠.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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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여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넣어주고, 여기다가 넣어주고, 자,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제목형이 이렇게 붙는 거죠. 자, 제일 마지막에는 요게 전체 개수하고 이렇게 또 할 수 있겠죠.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